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과학 캠프에서 직접 만나서 여러 이야기를 나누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지금 COVID-19 유행병이 너무 빠르게 확산이 되어서 직접 만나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그렇지만 직접 만났다고 생각하고 강의를 열심히 할 테니까 재미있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개된 컨테이전이라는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무엇보다도 2011년에 제작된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2020년, 무려 9년이 지난 지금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많은 사람들의 불안함, 그리고 백신 개발에 힘쓰는 사람들, 연구자, 그리고 그런 과정들을 정말 디테일하게 다룬 이 영화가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로 이 유행병에 따른 사회의 변화를 잘 예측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COVID-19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매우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벌써 약 1,300만 명에 이르렀고 사망자가 약 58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변에서 많은 불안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다행히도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병 초기에 효과적으로 감염병을 잘 차단하고 예방을 했기 때문에 해외 언론이 주목하는 이런 K방역이라는 이름을 붙일 정도의 효과적인 방역을 잘 성공하였습니다. 이렇게 유행병을 차단을 잘 막은 데에는 의료 최전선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인 의료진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일 텐데요. 이에 맞추어서 우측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정부 기관 및 여러 유명 연예인분들이 의료진의 노력을 감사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오른쪽 손가락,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펼쳐서 감사합니다를 표현하는 덕분에 챌린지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연 우리나라가 이렇게 빠른 유행병에 대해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더 의연하게 잘 대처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2015년에 있었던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그런 우리에게 미리 교훈을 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난 2015년에 발생했던 이 메르스 감염 사태는 5월에 응급실을 방문했던 환자로부터 삼성서울병원에서 환자들에게 빠르게 퍼져나가는 원인이 되는 바람에 아쉽게도 전체 메르스 확진 환자 186명 가운데 85명이 응급실을 통해서 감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태의 악화가 과연 삼성서울병원만의 문제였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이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의료진, 의료 전문가들 또는 의료기관에서는 사실 이렇게 빠르게 퍼지는 유행병에 대해서 사실 미리 예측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메르스 사태 이후에 병원의 구조를 변경한다든지 의료 시스템을 바꾼다든지 여러 의료진들의 노력이 있었는데요. 크게 의료 전문가들은 4가지 정도의 교훈을 얻었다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바이러스에 접촉된 사람을 빠르게 진단을 해서 이 사람이 실제로 확진이 되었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하고, 만약 확진이 된 사람이라면 빨리 조치를 해야겠죠. 두 번째로는 이러한 감염을 시키는 바이러스가 어떤 모양을 띠는지, 그리고 이런 바이러스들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감염을 시키는지를 알아야겠죠. 예를 들면 손이 우리 만져서 악수하거나 사람을 만졌을 때 생기는 접촉 감염도 있고요. 아니면 말을 하면서 비말, 즉 침이 튀어서 전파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공기 중에 가볍게 둥둥 떠다니면서 감염을 하는 공기 전파도 있습니다. 이러한 감염 경로에 따라서 초기에 대응하는 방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의 감염 경로를 빨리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바이러스가 발생을 하였을 때 온 사회 사람들이 빠르게 경각심을 갖고 대처할 수 있도록 대응하는 정책이 중요할 거고요. 그렇지만 사람들이 너무 불안해하지 않는 사회 구성원들에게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것 역시 중요하겠습니다. 이러한 유행병의 확산과 함께 의학을 다루는 의료 전문가들의 세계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우리가 아팠을 때 병원에 가서 마주하게 되는 의사, 간호사 이런 의료진 분들일 테고요. 하지만 숨겨진 곳에서 각자의 일을 최선을 다함으로써 이런 유행병의 확산을 막고 추후에 이런 건강의 그 증진에 힘을 쓰는 여러 직업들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직업들은 의료진 외에도 보건직 공무원, 의학 전문 기자, 생명과학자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해요. 우선 의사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이번 컨테이전 영화에서는 의사가 홍콩 출장을 다녀온 여주인공의 남편에게 갑작스러운 죽음을 말해주는 장면에서도 등장을 하고요.
Your wife is dead.
뇌 부검을 통해서 이 바이러스가 뇌에 침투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장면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Oh my God.
TV에서 보는 의사는 어떤 모습일까요? 여러분들은 의사 선생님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지 저는 궁금한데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방영되었던 슬기로운 의사생활 또는 이전에 방영되었던 외과 의사 봉다리, 그리고 더 이전에 방영되었던 그레이즈 아나토미라는 외국 드라마들을 보면 다들 예쁘고 멋진 의사 선생님들이 웃으면서 진료를 하는 참 인상적인 모습들이 보였는데요. 이런 이유에서인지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 베스트 5에 무려 2위에 해당되는 인기 직업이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TV에서 보여지는 직업의 이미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요. 저도 어렸을 때 카이스트 드라마를 보면서 카이스트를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병원에서도 저 닥터 하우스라는 저 부리부리한 눈을 가진 의사를 보면서 아, 난 내과 의사가 돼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럼 현실적으로 실제 의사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의사들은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멋진 분들입니다. 팬데믹 그런 유행병이 도는 상황에서도 항상 최전선에서 환자분들의 건강에 지키기 위해서 맞서 싸우는 전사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고요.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의사분들은 항상 그 사명감을 잃지 않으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합니다. 우측 사진에 보이는 이 저 중국 의사분은 리원양이라는 분이신데요. 이분은 이번에 우한에서 처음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하기 전부터 이런 의심되는 환자분들이 많다, 이걸 우리가 유행병을 미리 대비를 해야 된다고 SNS나 주변 의사분들한테 널리 알렸다고 합니다. 비록 중국 정부에서 거짓말이다 이러면서 탄압을 하기도 했지만 결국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에 확인이 되었었던 거를 잘 밝혔기 때문에 우한의 영웅이라는 평을 듣기도 했고요. 이런 것은 환자를 지키겠다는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의사는 힘든 일도 환자의 생명을 살리며 느끼는 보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지속하려고 합니다. 아래 보이는 분은 아마 TV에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 이국종 교수님이세요. 이분은 어떤 일을 했냐면 우리나라에서 외상센터를 정말 정식으로 처음 건립하신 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 외상 환자분들은 갑작스럽게 사고가 나거나 위험한 심각한 손상을 입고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낮, 밤 상관없이 계속 응급 환자들이 많아서 많은 의사분들이 좀 힘들어하는 분야기는 해요. 그러나 이 교수님께서는 신문 기사를 보니까 1년에 4번 집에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환자를 생명을 살리겠다는 보람 하나만으로 의학, 의료 진료에 힘써 오신 분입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어떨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TV에서 보는 의사 직업보다는 훨씬 더 힘들고 고된 직업인 것 같아요. 제가 전공의 과정 때랑 인턴 과정 때를 생각해보면 지금 왼쪽 사진에서처럼 침대에서 잠깐이라도 틈이 나면 졸거나 쉬려고 어딘가를 찾아다녔던 것 같고요. 40대 때까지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면 앉아서 공부를 하니까 배도 나오고 여러 성인병도 생기고 하는 것 같고, 환자들의 건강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또 수면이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커피를 달고 살았던 기억이 상당히 많이 남습니다. 그럼에도 의사분들이 열심히 환자 진료를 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환자의 생명을 살리겠다는 사명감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훌륭한 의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과서적인 이야기이긴 한데 유명한 영국 속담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독수리의 날카로운 눈과 사자의 강심장, 흔들리지 않는 심장과 섬세한 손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부지런해야 되고 작은 거 하나하나에 꼼꼼해야 되고 항상 의심을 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뭐 태어날 때부터 갑자기 뭐 생기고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수련을 하면서 끊임없는 노력을 해야 되는 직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의사가 되는 데에는 여러 시간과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힘든 과정을 어떻게 그러면 버티냐? 제 생각에는 정말 진정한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갖추어야 할 덕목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질 수 있는 따뜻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아래 울지마 톤즈라는 영화와 패치 아담스라는 영화는 뭐 예전 영화기는 하지만 혹시 시간이 되시면 꼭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실력 있으면서 따뜻한 의사가 참 세상에 드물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제가 생각할 때에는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따뜻함이 있으면 그런 환자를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환자를 위해서 뭘 먼저 해야 할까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을 하게 되고, 그런 노력들이 쌓일 때 진정한 의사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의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이 세상에는 의사만 있는 게 아니고 정말 많은 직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다른 직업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